자, 이번에 길들이는 글러브는 이제 키스 글러브 내야용 모델이고요. 이제 주말을 통해서 또 최근에 가장 많은 문의를 받고 있는 글러브이기도 하고 또 판매량도 굉장히 많은 글러브예요. 그러니까 뭐 사실 글러브가 브랜드에 집중하는, 그러니까 brand name에 많이 집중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이제 그런 글러브들을 많이 껴보신 분들은 진짜 좋은 글러브에 집중하게 되는데, 이제 그랬던 분들이 많이 찾던 글러브고요. 이제 매장에서 다양한 글러브들이 있고, 또 저희가 이제 또 그 Z 프리미엄 모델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그런 모델을 보러 오셨다가 많은 분들이 이제 키스 글러브로 선택해 가셨고요. 근데 이 모델도 역시 이제 타 브랜드의 오더 글러브를 보러 오셨다가 이제 그 글러브와 비교해서 이제 사사키 그 글러브와 비교해서 이제 요 SSK 형태를 갖고 있는 니시오카 선수의 모델을 기본 모델로 한 글러브죠. 이제 키스 글러브 주문을 하셨고, 이제 같이 글러브 매장에 이제 이 글러브가 길들여져 있는 모델이 있어서 그 모델을 보고 그 모델에 비슷한 타입으로 길들이기를 요청해 주셔서 이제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 모델의 글러브예요. 이제 주문하신 글러브의 형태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스탠다드 타입의 형태가 아니라 스탠다드 타입에서 이제 flex 타입으로 넘어가는 형태로 내야수들이 넥스트 플레이에도 용이하게끔 한 글러브 형태로 글러브의 형태를 요청해 주셔서 이제 그 형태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 차이는 뭐냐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담아 잡는 타입에 대부분 많이들 사회인야구에서 좋아하시는 타입이죠. 10명 중에 7명 정도 비율로 선택하는 타입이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런 타입에서 약간 손바닥을 쓰는 타입으로 검지를 살리고 이렇게 움직이는 형태로 주문을 해주셔서 이제 그 형태에 맞게끔 글러브가 중요한 부위가 이제 웹이 끈을 그냥 일반적으로 감은 타입이 아니라 이제 구보타 T9 웹처럼 여기 한 바퀴를 돌려서 감았고, 중간에도 이렇게 이게 외관상으로 보이는 디자인도 있지만 가운데에 기둥 하나를 끈이 감싸주기 때문에 이 웹 끝에 힘 전달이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는 반면에 웹이 탄탄한 느낌이 있어서 또 이제 웹 부분을 좀 많이 만져줘야지 글러브 형태가 좋게끔 움직이죠. 그러니까 손바닥은 부드러운데 웹이 딱딱한 게 아니라 손바닥은 탄탄한데 웹이 부드럽게끔 형태를 만들어주는 과정이에요.
이렇게 어느 정도 형태가 잡혀 있으면 이 잡혀져 있는 형태대로 포켓을 형성하고요. 엄지와 새끼 느낌을 보면 이런 식으로 충분히 형태가 벌어지죠. 그러니까 무엇보다 좋은 점은 착수감과 포켓의 위치가 굉장히 좋아서 좋은 밸런스로 글러브를 쓸 수 있다는 거. 기본적인 무게도 중요하지만 손바닥은 탄탄한 느낌이 나고 웹은 부드럽게 만져졌기 때문에 이 끝에 무게는 많이 안 느껴지고 손바닥으로 중심이 와 있기 때문에 글러브는 굉장히 가벼운데 이제 강한 타구에도 밀리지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이제 착수감을 통해서 전달이 되는 타입의 글러브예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저희는 저희 매장 근처에는 인근에 이제 중학교 세 군데 정도와 고등학교가 두 군데 정도가 있어서 이제 중고등학교 선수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글러브를 껴보고 구입하게 되는데, 이제 온라인으로 구입하거나 이런 사회야구 분들이랑 조금 다른 패턴이 뭐냐 그러면 아무리 브랜드가 있어도 껴보고서 좋지 않으면 구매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반대로 이제 이렇게 착수감이 좋은 글러브들이나 꼈을 때 바로 느낌이 나는 글러브들은 여러 글러브와 비교를 해보고 구매하게 되는 어떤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선수들한테 많이 인정받고 있는 글러브라고 보시면 돼요. 매장에 글러브가 있으니까 해당 모델은 거의 지금 품절에 가깝기 때문에 재고가 여유 있게 있지는 않은데, 어쨌든 매장에 오시면 이렇게 글러브를 껴보고 상담받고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